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앵그리버드 투 드디어 그때가 왔습니다. 드디어 그때가 왔네요. 제일 어려운? 아, 그거는 아직은 아니고요. 제일 어려운 거는 여기 마지막 보스일 것 같고, 그렇진 않, 그렇진 않을지 몰라도 어쨌든 나름 악명 높은 놈을 갖다가 좀 잡으러 가긴 하는데, 이번에는 한때 이제 방송 시청자분 중에서 이제 또 잔뼈가 굵어지신 클벡터님이 한때 많이 쓰셨던 조합으로다가 한번 꾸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인저시기는 아니고요. 그냥 왠지 느낌상 아다리 좀 맞을 것 같아서요. 그리고 이 플락도 나름 뭐 빡세긴 해요. 예, 나름 빡세고 좋습니다. 그래서 그래요. 가끔 향수 돋기도 할 테고. 보시고 클벡터님 한번 향수를 좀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향수에 몸을 맡겨봐! 방금 할 지렸다? 예? 저 방금 할 안 썼는데요? 할 아직 나오지도 않았는데? 아, 여기는 버블스가 맞을라나? 그래, 바로 요런 것 때문에요. 이름을 짓는다면 뭐라고 지을까? 음, 어떤 거 이름이요? 요리사 돼지를 프레디의 피자 가게로 보냅시다라고 아까 그러셨다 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말인데 아까 직전 편의 보스 레벨에서 제가 말한 그 일명 삼겹살 맛, 일명 그 삼겹살 피자 있잖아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건의를 한다면은 좀 거기서 반응이 어떨 것 같으세요? 뭐 정확히는 피자 가게보다는 고깃집에서 찾을 것 같긴 한데 말이죠. 그것도 지금 입장에서는 사실 맞아요. 좀 괴식일 가능성도 <laughs> 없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거 되게 좋은 듯. 아, 그게 어떤 거냐면은 좀 아무래도 에피소드 시점이 좀 갈려가지고 이따가 깨면서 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릴게요. 계속 말하고 싶지만은 하필 광고 타이밍이어가지고. 그 어떤 피자 얘기였냐면은 마침 삼겹살 피자 얘기 나와가지고 아주 그냥 고깃집스럽게 해놨어요. 왜 피자에는 고기 말고도 뭐 페페로니라든가 불고기라든가 이런 고기 말고도 채소로다가 그것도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피망도 들어가고 양파도 들어가고, 물론 저 피망 엄청 좋아하긴 합니다만은 그거랑은 좀 별개로다가 피자에도 피망에 양파에 뭐 암튼 야채는 많이 들어가잖아요. 암튼 그 야채를 갖다가 피망이나 양파 대신에 그걸로다가 한번 좀 생각을 해봤어요. 상추랑 마늘, 뭐 양파도 들어가면 좋긴 한데 상추랑 마늘 해가지고 아주 그냥 고깃집에서 보던 메뉴죠. 그거를 갖다가 토핑으로다가 올려놓고 아예 도우마저도 밀가루 반죽 말고 누룽지로다가 하는 거야. 그리고 그 도우에다가 피자 만들 때는 토마토 소스 바르고 거기에 토핑 얹고 치즈 얹고 그러잖아요. 거기서는 나는 그 바를 소스로다가 토마토 소스 대신에 쌈장 소스를 바르는 거지. 정말 토속적일 것 같지 않아요? 뭐 만들고 나면은 막상 <laughs> 그러고 나면은 와겔 요리에서나 나올 법한 좀 괴식이 나오겠지만은 뭐 괴식이 만들어져도 상관없어요. 그거는 프레디 피자 가게에서 안 받는다면은 이쥬인 형님한테 배, 어, 이쥬인 형님 고문실에다가 배달을 시키면 그만이지. 그래가지고 죄인들한테 먹일 마지막 좀 만찬? 이런 걸로다가 좀 개토 나오는 괴식으로다가 좀 알차게 활용을 하면은 될지도요. 이쥬인 형님이라면 아마 그 정도 발상은 충분히 하실 것 같습니다만. 아, 그러면 내친 김에 이거 얘기도 좀 해볼까요? 그 요즘 내가 이쥬인 시게오 보고 있어서 말인데 뭐 저번에 엑기스는 루이지에마 사 번인가 거기 깨먹을 때 이미 다 얘기를 했습니다만 거기에서 추가로다가 옵션이 하나 더 생각나서 그래요. 그때 아마 제가 루이지에마 사 번에서 그거 얘기를 했었죠. 그 이쥬인 시게오 영상 한창 빠져보고 있다고 하면서 그거 얘기를 했을 거예요. 만약에 내가 이쥬인 시게오처럼 막 한국의 고문 소믈리에가 된다면은 그 도깨비를 갖다가 모티브로 해가지고 막 강망이나 절구공이 혹은 뭐 각목이나 쇠파이프 이런 걸로 갖다가 둔기 같은 걸로 갖다 존나 때리는 형벌을 갖다가 좀 주로 쓸 것 같다라 그랬잖아요. 마치 그 거기서도 루마니아의 다리우스가 꼬챙이 형을 갖다가 보수한다든가 뭐 그런 것처럼 그렇게 비유 좀 알차게 들어가지고 말이죠. 음, 이렇게 해볼까? <clears throat> 그것처럼 나는 일명 도깨비 형이라고 해가지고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렉이 걸리지? 그러게 왜 렉 걸리지? 아니 심지어 이번에는 저장 용량도 신경 다 쓰고 왔는데? 아니 이번에는 심지어 저장 용량도 최대한 비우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렉 걸리든가 할 일은 없을 텐데?
아니면 설마 그건가? 그게 왜냐면은 요즘에는 어째선지 앵그리버드 투가 켤 때마다 막 켤 때 렉이 좀 많이 걸렸거든요, 잠시 동안. 근데 오늘은 켰다, 켰을 때 안 걸렸단 말이에요. 앵버 리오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설마 그때 안 걸린 렉이 지금 걸리는 건가? 지금 잠깐 좀 걸리는 건가요? 근데 아마 딱 한 번 걸리고 말았을 거예요, 그거는. 방금 딱 한 번 걸리면은 그냥 좀 그런 식의 약간 로비오의 고약한 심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말이지. 어, 됐네, 됐어, 됐어. 그냥 받고 여파로다가 좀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앵그리버드 오래 하면 손 뜨거워져요. 폰이 달궈져가지고. 그 앵버 투 얘기하는 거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 뭐 그렇다, 그거랑, 아, 맞구나, 참. 그래, 하기는 나도 집히는 게 좀 있는 것이, 앵그리버드 투가 용량이 이제 거의 뭐 기가바이트 단위로 다, 야, 멍청아. 거의 뭐 용량이 요즘에 기-, 보니까는 기가바이트 단위로다가 나와가지고, 그런 점에서는 어쩌면 이상하지 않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다음 버그 고쳐질 때쯤인가에는 그것도 좀 고쳐지려나요? 암튼 일 좀 해라 로비오. 나 배고파 죽겠는데 일 좀 해라 로비오. 배고파 죽겠는데 말만 쓸데없이 잘 나온다. 배고프다. 그러니까 일 좀 해라 로비오. 아, 하기는 근데 참 로비오는 식당이 아니지. 아까 말한 그 고깃집 삼겹살 피자 그런 거 만들어주는 그런 식당은 더더욱 아니죠. 하긴 또 그런 식당은 프레디네 같은 피자 가게 말고 우리나라 고깃집, 그래, 고깃집 대표적으로 뭐가 있더라? 사공일? 글쎄, 하긴 요즘에 또 사공일도, 사공일도 좀 그렇다라고 하는데 작년에 한번 가본 적은 있지만. 고추 말고 이거 꽁초로 할까요? 그, 아, 방금 그 칠리 말이에요? 아니, 심지어 그 고추라고 해가지고 또 생각났는데, 그 아까 말한 그 누룽지에 쌈장 소스 바르고 그 삼겹살에 그 상추, 편마늘 토핑한 그 아까 말한 그 삼겹살 피자 그거 있잖아요. 거기에 쓸 토핑거리로다가 마침 말 나오니까 하나 더 생각나서 그래요. 청양고추도 좀 토핑으로 써먹으면은 좀 어떨까 하는. 물론 저는 청양고추급으로 매운 거는 진짜 못 먹습니다만은 그래도 그거는 나름 기름기도 좀 있고 해가지고 그래서 매운 거는 좀 중화되긴 할 것 같아요. 물론 고추 즐겨 먹는 사람들은 고추의 그 아삭한 맛으로다가 먹는 거긴 하지만요. 그래서 제가 청양고추는 매워서 진짜 못 먹어도 오이고추는 진짜 잘 먹거든요. 안 매워가지고. 안 매운데 심지어 아삭해가지고 개맛있어요 그거. 아니면은 음... 아니다. 역시 이런 고추 같은 거는 열가면은 좀 그러려나? 아삭한 식감 다 사라지고 그럴라나? 아삭한 식감을 갖다가 토핑에 살리려면 좀 어떻게 해야 되지? 피망급은 돼야 되나? 이게? 어우씨, 말 안 나오기 시작한다. 나도 진짜 배고프긴 한가 보다 이거. 몇 편까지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이거 오늘 중에 요 전편에도 말했지만은 목표 한 삼천 레벨까지, 삼천 레벨 찍기까지는 해보려고 하거든요. 물론 아마 이 정도, 어, 지금 싹 달리기는 좀 그럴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배고프기도 하고 사실은 이따가 은행 갔다 와야 되거든. 예금 맡겨둔 게 좀 만기가 돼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볼일을 좀 해결하든가 하고 뭐 그러기도 하고 그러려고 가지고요. 뭐 이제는 작년에 부업 관라다 잘못돼가지고서는 다 털리고 얼마 없긴 하지만 진짜 그러고 생각해보면 나도 진짜 그렇게 다 털려놓고도 지금까지 자살 안 하고 살아있다는 게 참 신기하다. 나도 진짜. 그래도 목숨은 일단 부지하고 보자는 주의자이긴 한가? 뭐 그 대신에 이제는 매년 칠월 십일에도 술을 마시긴 할 것 같지만요.
어쩌면 십이월 마지막 주 토요일에 성우학원 쫓겨났을 때보다도 더 독한 걸로다가 찾아서 마시게 될 수도 있겠고요. 그때쯤엔 난 아마 거의 꼬라 뻗어 있을지도 모르겠다. 그때도 하이볼 네 캔 사가지고서는 그 중에 세 캔 반, 두 캔 다 비우고 세 캔째인가 그거 마시기 시작할 때쯤에 그때부터 몽롱해지기 시작해가지고서는 막 구토까지 하고 한 여덟 시간 동안 뻗어 있었는데, 어쨌든 여러분, 술은 진심 마실 게 못 됩니다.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도 양보하지 마세요. 그냥 아예 거들떠도 보지 마세요. 어쩌면 알코올 이거 피부에도 안 좋을지도 몰라. 마침 생각나가지고 그 옛날에 아주 유명한 <laughs> 광고 있잖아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런 드립 있잖아요. 개그로도 써먹힌다는. 근데 그 드립도 못 칠 것 같다 이제 보니까. 볼리비아 몇 번이요? 몇 번까지 남자답게 끝내자고요? 아, 돈가스. 아, 돈가스 제발 좀. 아, 제발 돈, 니마 그 돈가스 얘기를 하지 마오. 나 안 그래도 배고프단 말이에요. 가뜩이나 이 근처에는 돈가스 먹을 법한 저시기도 없는데. 돈가스 클럽 옛날에 좀 멀리 가야 있긴 했는데 아마 지금은 없을 거예요. 아씨, 옛날에 돈가스 클럽 내 고향 땅 언저리쯤인가 거기 있었을 때 그때 돈가스 클럽에 나오는 돈가스 존나 맛있었는데 지금은 돈가스 클럽이라든가 이거 어디 가야 있을, 제일 가까운 데 있을지도 모르겠고 이거 참. 혹시 오늘 작정하셨어요? 나 혹시 오늘 이런 걸로다가 희망 고문 시키려고 아예 작정하고 칼을 갈고 오신 거예요? 그럴 시간 있으면 돈가스나 맛있게 드세요. 제목까지. 난 오늘 뭐 먹을지 모르겠으니까. 적어도 지금은 쫄쫄 굶고 있고 지금 말하면서도 입에 군침 돌고 있거든요.
이거 이래가지고 이따가 보스, 잠깐만, 이거 여섯 개짜린가? 아니, 좀 전에 그 보스 직전 두 개째인가 그건데 광고가 안 나왔었거든요? 일곱 개째인 줄 알고 있었거든 사실은. 이거 여섯 개째 맞겠죠? 어쨌든 이거 성공하고 나면은 다음에가 아마 보스일 텐데, 여섯 개짜리인 게 맞다면은 <clears throat> 다음이 보스일 텐데, 아씨 빨리 끝내고 그 아까 말한 삼겹살 피자 좀 만들어 먹든가 해야겠다. 와겔 민족 저 시기에 좀 전화를 걸어보면 되려나? 어쨌든 배달이요.
어, 배달의 민족? 정말, 아, 난 모르는 거야, 이 새끼가. 감히 나를 배달의 민족으로.
얘도 기가 막혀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나 보네요. 아니면은 대사 준비해놨는데 대충 읊다 보니까 대사가 틀려가지고서는 좀 괜히 뻘쭘해졌다든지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대사 준비 안 했어요. 해야 되나 싶기도 하지만서도. 이거가 아마 보스 직전방이 실버 쓰기 딱 좋은 아마 그 형태였다지 아마? 내가 맞게 기억하고 있다면? 다행히 이번에는 실버 있어요. 아, 버블스 나오네 참. 이분이 버블스 쓰라고 하셨는데. 좋아요. 버블스도 아껴가 보겠습니다. 최대한. 하, 왜 이렇게 오늘따라 멜러디가 천군만마 같은 걸까요? 실버는 넷째 방에서 쓸 거고. 그래, 바로 이런 형태란 말이에요. 이런 형태가 실버 쓰기 아주 딱 좋은 형태란 말이야. 예전에도 좀 그랬었고요. 요즘이 특히 더 그렇지. 다만 딱 하나 아쉬운 거는 구조물들이 죄다 하필 공중에 달려있는 것들이라 가지고 그래서 좀 애매하다는 거. 이제는 보스방 가서 버블스만 아껴가면 됩니다. 아, 보스방까지 버블스만 아껴가면 돼요. 충분히 가능은 하고.
잠깐만, 안 쏴도 되겠다. 어, 더 안 쏴도 되겠어요. 좋았어. 자, 그러고 버블스를 갖다가 이 새끼를 어떻게 스트라이크를 내먹지? 밑에다 낑겨 넣든가 해야 되나요?
어서와, 족밥들! 아나, 이 새끼들은 대사를 왜 이렇게 엉터리같이 써놓고 지랄이야.
지가 잘못 일끌어놓고 지랄하는 건 아니겠지?
미친 새끼.
근데 이거를 갖다가 버블스로 갖다가 어떻게 스트라이크를 내라는 거예요? 들어가면 여기인데, 아니다, 정확히는 스트라이크가 아니라 좀 그건가? 일단 뚫자. 밑에 넣고 나서 좀 팽창시켜가지고 떨어뜨리는 뭐 그런 건가? 암튼 해봅시다. 자, 나왔고요. 근데 여기서도 내보낼 때 너무 좀 세게 한다거나 그러면은 다시 저 중력장 구간으로 들어가서 도로 아미타불이 돼버립니다. 아니면 팔 갖다가 아니다, 그냥 치게 하자. 그래서 올, 여기 최상단으로 올릴 때는 힘 조절 잘해야 돼요. 걸리진 않겠지 저거? 중력장에? 컷! 아, 된장 왜 또 나와? 이거 일단 망했으니까 이렇게는 해보겠는데, 하겠습니다만 이거 버블스로 갖다가 그때 이분이 어떻게 하셨다는 거지? 음... 당최 이분은 버블스로 갔다가 뭘 어떻게 하셨단 말인가. 어씨, 안돼. 안돼, 눈앞이 팽팽 돌고 있어. 혈중 단백질 농도가 떨어지고 있어. 심지어 이거 깨고서 방종할, 하리라는 보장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여러분들 제 배에서 꼬르륵 소리 들으셨죠? 밥 달래요. 이거 깨고 나면 긴급 수혈 뭐라도 좀 해야 되겠다 이거. 그럼 그렇고 당초에 이분은 이걸 어떻게 하셨다는 거지? 아, 이렇게 하셨다는 거구나. 대략 이렇게 하셨다는 건가 보네요. 이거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깼네요 이거. 야, 됐다. 결국엔 했다. 이게 맞는지는 클벡터님한테 이따가 좀 맞는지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뭐 루프라든가 이런데 안 닫고 했으면은 아마 맞기는 할 거예요. 아우, 근데 배고파가지고 좀 잠깐 쉬든가 해야 되겠다. Oh, hello Melissa. Long time no see, bro. 아, bro가 아니라 그, 아, 아, sorry. I'm so, uh, sorry for my, uh, strange words, cause I'm so starving now. 음, 잠깐 나 마무리 멘트 했던가? 안 했다면 이쯤에서 닭바.